이것 모르면 십 년 안에 요양병원 직행합니다. 육십 세 넘으셨나요? 이 다섯 가지 모르면 단 십 년 안에 요양병원 직행합니다. 충격적이지만 현실이에요. 건강한 몸과 마음을 원하신다면 지금 화면을 두 번 두드리세요. 첫 번째, 근력 운동 안 하는 사람. 근육은 곧 생명입니다. 근육 없으면 넘어지고 넘어지면 끝입니다. 두 번째, 칠 시간 수면 무시하는 사람. 잠은 최고의 약. 못 자면 뇌도 몸도 먼저 망가집니다. 세 번째, 물 대신 술커피를 더 많이 마시는 사람. 혈관 막히고 신장은 살려달라고 외칩니다. 네 번째, 정신건강 방치하는 사람. 우울, 치매, 고립 때문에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. 다섯 번째, 정기검진 건너뛰는 사람. 조기 발견 못하면 치료 대신 요양병원 침대가 기다립니다. 이 다섯 가지 무시하면 십 년 안에 요양병원 직행합니다. 오늘 당장 바꾸세요. 더 자세한 설명은 청춘교실 채널 동영상에서 꼭 확인하세요.